안녕하세요. 여름철에 실내에 곰팡이가 생기는 이유와 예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름은 습도가 높아지고 공기가 더욱 촉촉해지는 계절인데요. 이러한 환경은 곰팡이가 번식하기에 이상적인 조건이 됩니다. 실내에서도 주방, 욕실, 세탁실 등 습기가 많은 곳이 곰팡이가 생기기 쉬운 곳입니다. 특히 환기가 잘 되지 않는 곳이나 습기가 많은 곳은 곰팡이가 번식하는데 매우 적합한 환경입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먼지나 습기를 최대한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기적으로 환기를 시켜주고 습기를 흡습하는 제습기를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가정 내부의 습기가 높은 곳에는 먼지가 모이지 않도록 청소를 꾸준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곰팡이가 이미 생겼을 경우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곰팡이 제거제를 이용하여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곰팡이는 알러지를 유발할 수 있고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요약하면 여름철 실내에 곰팡이가 생기는 이유는 습기가 많고 환기가 적절하지 않아서입니다. 곰팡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환기를 잘 시키고 습기를 줄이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한 관리와 청소가 필요하니 여름철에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건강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